할렐루야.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찬송가 삼백삼 장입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의 부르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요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군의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아멘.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레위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봉독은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 곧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영에서 나가 진찰할지니 그 환자에게 있던 나병 환부가 나았으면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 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고 제사장은 또 명령하여 그 새 하나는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게 하고 다른 새는 산채로 가져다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를 찍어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을 자에게 일곱 번 뿌려 정하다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들에 놓을지며 정결함을 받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니 그 후에 진영에 들어올 것이나 자기 장막 밖에 이레를 머물 것이요. 일곱째 날에 그는 모든 털을 밀되 머리털과 수염과 눈썹을 다 밀고 그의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를 우리에게 주심에 감사합니다. 선물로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 날마다 감사하며 주님을 더욱더 찬양하며 높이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시고 그 구원의 감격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진리의 영 안에서 참으로 기뻐하는 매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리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소원들, 기도의 제목들이 있사오니 간절히 부르짖는 모든 심령들에게 응답해 주시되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아버지의 놀라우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성령께서 친히 이 말씀 조명하여 주시사 깨닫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케 하시고 순종케 하시고 하늘로부터 내리는 신령한 복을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제사장이 진영에서 나가서 이제 밖에 어, 진영 밖에 있으니까요, 환자가요. 나병 환자를 진찰해 보고 그 환부가 나았으면 그를 정결하게 하는 식을 진행하게 됩니다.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 그리고 백향목, 홍색실, 우슬초를 준비하여 그 한 마리의 새는요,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습니다. 죽이는 것이죠. 그리고 다른 한 마리의 새는 산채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와 함께 죽인 새의 피를 찍어서 어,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을 자에게 일곱 번 뿌립니다. 그리고 정하다라고 하죠. 그렇게 하면은 이제 그 피가 묻어있는 살아있는 새를 들에다가 풀어놓는 겁니다. 그, 그 새의 몸에 피가 묻어 있으니까요. 그것을 그대로 풀어놓는 것이죠. 그러면 날아갑니다. 이제 이 장면은요, 어, 나중에 볼 이제 대속죄일에 아사셀 염소와 그 대속죄일에 아사셀 염소를 어 이렇게 이스라엘의 죄를 대신 지게 하고 광야로 보내게 되는데 어, 그 장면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산, 살아있는 새에게 죽은 새의 그 피를 묻혀서 이제 그 부정함을 가지고서 이제 그 나병 들었던 환자에게 이제 묻혔던 그것을 가지고 날아가는 것이지요. 그 뿌렸던 그 피를 가지고 날아가는 것이지요. 이렇게 의식을 진행한 뒤에 정결함을 받은 자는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습니다. 그리고 진영으로 돌아오지만 자기 장막 밖에서 칠 일을 지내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돌아오고 나서 일곱째 날 머리털, 수염, 눈썹 이 모든 털을 다 밀고 다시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날 속건제, 속죄제, 번제, 그리고 소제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렇게 이제 제사를 드리는 것은 이제 십 절 말씀부터 나오게 되는데요. 흠없는 어린 숫양 두 마리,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에 기름 섞은 소제물, 그리고 기름 한 록을 준비합니다. 어린 숫양 한 마리로 기름 한 록과 함께 속건제로 이제 먼저 드려야 되는데, 숫양의 피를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 오른쪽 엄지 발가락, 손가락, 그리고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바르고 그 한 록의 그 기름을 가져다가 제사장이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릅니다. 그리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그 기름을 찍어 여호와 앞에 일곱 번 뿌립니다. 그리고 남은 기름은 정결함을 받을 자, 곧 나병 들었던 자의 이제 다 나았죠. 나병 들었던 자의 오른쪽 귓부리, 오른쪽 엄지 손가락, 오른쪽 엄지 발가락, 즉 속건 제물의 피를 발랐던 그 위에다가 바르는 것입니다. 그러고도 남은 기름은 머리 위에 바르고 제사장이 이제 속죄하는 것이죠. 이렇게 속건제를 드린 후에 속죄제를 또 드립니다. 그리고 번제와 소제를 드림으로 그의 정결식이 마쳐집니다. 마치 제사장 위임식 때의 그 제사와 같이 그 피를 오른 엄지손가락, 오른 엄지발가락, 오른 귓부리에 이렇게 바르는 장면이 인상적입니다. 그의 삶 속에 침투한 나병이라는 그 균을 피의 제사를 통하여 깨끗게 하는 의식이 진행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위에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기름 부음으로서 부정했던 자를 새롭게 하는 장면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나병 들었던 것에 대하여 속건제를 드렸으니 속죄하고 헌신을 드리는 그 번제 그리고 소제를 드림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더러워졌던 자를 이제 정결하게 하는 의식인 것이죠.
나병으로부터 나음을 받은 자를 새롭게 하시고 또한 그의 삶을 다시 받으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가 나타나는 제사입니다. 속건제를 드린다고, 속죄제를 드린다고, 번제를 드린다고, 그 어떤 제사를 드린다고 하나, 그, 드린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받으셔야지 그 제사가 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받으시겠다고 하시며 그렇게 드리라고 하신 것이죠. 허물과 죄로 덮여졌던 우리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혹시 여전히 정결함이 아닌 부정함을 향하여 혹시 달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저 당시 나병 들었던 자가 저렇게 그 긴 격리 생활과 또 진영 밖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생활, 그리고 또 정결의식, 또 돌아와서도 그 자기 장막으로는 들어가지 못하고 그 장막 밖에서 또 이래를 머물러야 되고, 또 그렇게 또 몸에 또 털을 밀고, 또 그 이후에 또 속건제, 속죄제, 번제, 소제 이 제사들을 드리면서 그가 무슨 생각을 하였을까요? 아, 다시는 이 병에 들고 싶지 않다. 그러면서 나를 정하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라는 그 생각을 했겠죠. 우리 안에서 온몸을 더럽히는 죄, 우리 안에서 여전히 꿈틀거리는 자, 예수께서 왕이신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이 주인이 되어 나를 다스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혹여나 있지 않습니까? 여전히 죄의 문제에 얽매여 살아가고 있진 않습니까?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리고 삶의 문제와 또 여러 고민들로 마치 가시덤불 속에서 자라나는 그 씨앗과 같이 그 길이 막혀져 믿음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시들시들해져 가고 있진 않습니까? 예수 보혈의 능력을 경험한 자, 예수의 구원을 경험한 자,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앞에 감사와 또한 겸허함으로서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분의 자녀로서 살아감을 또한 감사하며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음에 감사합니다. 때로는 구원의 그 감격을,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아간 우리들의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께 감사와 찬양의 그 영광을 올려드리며 주님을 송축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참으로 동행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시고 모든 죄를 예수의 이름으로 이기며 참으로 주와 함께하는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들의 그 인생길 가운데 환한 빛을 비춰주시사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 걸음을 이끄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힘차게 전진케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한 자들을 주께서 일으켜 주시며 주님의 그 치료의 그 능력을 맛보며 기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 주님 말씀하셨으니 언약하신 대로 오늘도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